한 발을 올리시고 골반을 그대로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일어나셔서 벤치 위에 있는 다리를 무릎을 펴고 상체를 엎드려서 다리 후면을 늘리시고 일어나셔서 옆선으로 몸을 돌려서 한 번 더 허벅지 옆쪽 안쪽으로 늘어나는 걸 느끼시고 체중을 싣고 반대손을 넘겨서 한 번 더 옆구리까지 늘리고 이번에는 앞쪽으로 상체를 숙여서 세워져 있는 다리를 늘려주시고 올라오시고 반대쪽 반대다리를 그대로 벤치 위에 골반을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앞에 있는 다리 그대로 펴서 상체 숙이고 다리 후면 늘리시고 옆선으로 몸을 돌려서 허벅지 안쪽이 늘어날 수 있게 반대손을 넘겨서 체중을 꾹 눌러주시고 상체를 정면으로 숙여서 지탱하는 다리 후면을 늘리시고 돌아오시고 이번에는 양발을 어깨 너비 두 배 이상 좌우로 넓게 벌리시고 상체를 숙여서 엉덩이를 벤치나 침대 위에 그대로 앉으시면서 상체를 충분히 엎드려 주세요. 올라오시고 무릎을 펴서 한 번 더 상체를 숙이고 다리 안쪽 그리고 뒤쪽으로 늘어나는 거 느끼시고 올라오시고 무릎을 구부려서 상체를 한쪽으로 그대로 몰아줄게요. 반대쪽으로 상체를 넘겨서 허리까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가운데 돌아오셔서 상체만 한쪽 방향으로 회전하시고 돌아서 반대쪽으로 상체 회전 올라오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Three, two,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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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들어가실게요. 한쪽은 벤치나 침대 위에, 반대쪽 다리는 내가 잡을 수 있는 위치에 살짝 걸쳐주세요. 당기시되 무릎은 펼 수 있는 만큼 쭉 펴주시고 조금씩 몸쪽으로 당겨줄게요. 다리 뒤쪽으로 늘어나는 거 느끼시고, 자, 천천히 안쪽으로 살짝 발끝부터 골반까지 돌리시면서 다시 반대쪽으로 바깥쪽으로 살짝 발을 돌리시면서 당겨주시고, 이때 엉덩이가 말려서 올라가지 않게 몸통은 바닥에 내려놓고 다리만 당길 거예요. 돌아오시고 발 바꾸셔서 반대쪽 양손으로 잡을 수 있는 위치, 수건으로 걸쳐서 잡으셔도 되시고 허벅지 뒤나 무릎 뒤를 잡으셔도 되세요. 각자 가능한 위치에서 다리 후면이 늘어나는 걸 느끼시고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발끝부터 골반까지 안쪽으로 살짝 사선으로 돌려줄게요. 돌려주면서 위로, 다시 바깥쪽으로 돌리시면서 한 번 더 당기시고 돌아오시고 내려놓으시고 엉덩이 뒤랑 허벅지 뒤를 발로 토닥토닥, 양손으로 무릎을 쏙 당기셔서 허리도 풀어주시고 좌우로 살랑살랑, 양손을 펴놓으시고 한쪽으로 무릎을 내려놓고 허리와 엉덩이, 허벅지 바깥쪽이 늘어나는 걸 느끼시고 돌아오셔서 반대쪽으로 다리를 넘기고 바닥으로 툭 힘을 풀어서 그대로 허리도 풀고 엉덩이도 풀고 허벅지 바깥쪽으로도 풀어주시고 돌아오시고 매트를 길게 옆으로 양무릎을 바깥쪽으로 내리시고 척추 바르게 몸에 힘을 푸시고 양무릎을 바닥으로 꾹 눌러주세요. 꾹 밀어내시고 풀어주시고 다시 한번 무릎을 그대로 바닥 쪽으로 쑥 풀어주시고 양발 모아서 내려놓으시고 위아래로 기지개 올라오시고 수고하셨습니다.